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초록색 스킨, 초록색 피부와 아주 예쁜 분홍색 재킷을 입은 꾸깡입니다. 꾸꾸꾸꾸꾸깡. 오늘은요, 스폰지밥 타워 디펜스 초보자들을 위한 꿀팁 두 번째 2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저번에 이 스폰지밥 좋아요 게임 좋아요랑 커뮤니티 크루 가입을 하면은 2배 속도와 보석을 주고 이런 혜택들이 있다고 했죠. 진짜 필수인 2배 속도를 주기 때문에 저거는 다 꼭 하시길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오늘은 두 번째 팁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새로 생긴 것 같은데 여기 상점에 들어가면 말이죠. 여기 살짝 내리면은 에픽 상자 무료 제공이 있습니다. 하루에 하나씩 주는 거더라고요. 보면은 빵 받으면은 하루에 하나씩 줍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전설 유닛, 신화 유닛 등 이렇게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이거 하나씩 하루에 한 번씩 받을 수 있기 때문에 24시간마다 받을 수 있어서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밑쪽으로 쭉 내려오면은 여기 스토리지라고 있어요. 이 저장소인데 이게 지금 로벅스지만 제가 한번 받았기 때문에 저장소인데, 아니 로벅스인데 여기 무료로 딱 처음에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걸 받으면은 이 유닛 들어가면은 유닛 제가 200개잖아요. 원래 처음에는 100개까지만 보관되거든요. 근데 방금 보여드린 걸 이렇게 받으면은 200개까지 유닛이 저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받으세요. 무료입니다. 무료. 지금 유닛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세 번째로는요, 이렇게 게임을 하다 보면 웨이브가 있잖아요. 웨이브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 뜰 때마다 버튼을 이렇게 눌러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버튼을 웨이브 건너뛰기를 이렇게 눌러줘야 됩니다. 일부러, 아니 일부러가 아니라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웨이브가 끝날 때마다, 그래야 웨이브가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거 번거롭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설정창에서 웨이브 자동 건너뛰기 웨이브 켜기를 하면요, 저거를 이제 안 눌러도 자동으로 몬스터 유닛들을 다 잡으면은 웨이브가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진행을 위해서는 저거를 꼭 해주시고요. 다음으로는요, 코드입니다. 코드. 지금 이 화면은요, PC 화면으로 로블록스 스폰지밥 타워 디펜스를 접속했을 때 화면인데요. 여기 보면은 게임 좋아요 숫자가 있고요. 이 좋아요 숫자를 얼만큼 지정된 숫자를 이렇게 달성을 하면 여기 게임 운영자가 새로운 코드를 항상 알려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보석이라든지 보물상자라든지 마법의 껍질 등 여러 혜택들을 주거든요. 코드를 이렇게 발급해 줄 때 그거를 빨리빨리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음 코드로 넘어가면 만료가 돼서 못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좋아요 코드 또 50만 나왔기 때문에 이거 빨리 쓰시고요. 다음은 55만이네요. 이게 금방금방 숫자가 차기 때문에 빨리 코드 뜰 때마다 바로 사용하셔가지고 보석 얻어서 뽑기 해서 신화 유닛을 얻길 바랍니다.
꼭이요. 빨리빨리 써야 돼요. 네, 코드는 여기서 코드 딱 여기다 적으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쓰긴 했는데 한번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하면은 띠디! 자, 이미 받아서 저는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전에 코드를 이렇게 쓰면은 만료가 되었다고 안 되죠. 그래서 빨리빨리 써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아실 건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패스를 가면 프리미엄 패스가 있고 무료 패스가 있는데 이거 레벨, 캐릭터 레벨이거든요. 유닛을 깨거나 뽑기를 하거나 그러면 경험치가 차서 레벨이 올라가는데 그럴 때마다 이 보석, 아니 보상을 하나씩 다 받아주면 되는 거고요. 이 기간이 또 있더라고요. 시즌이 끝나면은 다시 1부터 가는지 몰라도 이거를 좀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퀘스트도 이제 1일마다 매일 할 수 있는 퀘스트가 있고요. 그리고 주간 일주일마다 할 수 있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1일 퀘스트 새로 고침 얼마 1시간 14분 남았고, 주간 4일 1시간 남은 겁니다. 데이, 아워 4일 1시간이고요. 14분, 미닛 14분이고요. 끝없는은 다른 그런 퀘스트인데 이거는 시간 제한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멀티플레이어 다른 사람들이랑 하는 거, 이거는 끝없는 모드 웨이브 깨는 거고요. 이 퀘스트를 알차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1일 퀘스트는 1일 끝나기 전에 다 이용을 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 조금 별로 안 남았는데 이거 날리면 아쉽잖아요. 이런 거 해주고 주간도 놓치지 않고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당연히 아시겠지만 접속하자마자 받을 수 있는 보상인데 이것 때문에 게임을 못 즐기더라도 매일 출석을 해가지고 받으시면 참 좋고요. 그리고 업적입니다. 이거 퀘스트죠. 퀘스트 깨면은 이거 또 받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업적에 따라서 이런 소소한 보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스폰지밥 타워디펜스 초보자분들을 위한 꿀팁 두 번째를 촬영을 했는데요. 제가 하면서 도움이 되는 부분들, 처음에 이게 뭐지 저게 뭐지 했던 것들을 좀 정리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정도만 알아도 웬만한 지금 업데이트 되기 전까지 웬만한 콘텐츠들은 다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다, 맞다. 하나, 이거 혹시 거래는 어떻게 하나요? 궁금하신 게 있습니다. 있을 수 있어요. 최신 거래 업데이트가 됐죠. 여기 들어가서 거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사람들과 유닛을 거래할 수 있는, 혹은 아이템들을 거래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엄청 많아요. 이렇게 많아, 사람들. 거래 들어왔죠? 그러면은 딱 거래하는 겁니다. 수락. 이미 거래 중이네. 자, 여기 거래창을 열고, 저 거래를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거래를 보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누군가 수락을 하면 거래창이 열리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신화 10개로 다람이 구해요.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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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렙짜리 신화로 높은 렙 신화 구함, 이렇게 다람이 7개 팜, 이런 식으로. 여긴 또 뭐 하는 거야 여기? 여기 줄 서서 뭐 하고 있나 봐요. 오, 레벨 50. <gasps> 레벨 50입니다. 와, 지금 뭐 하는, 자, 무슨 여기 새로운 뭐가 있나 봐요. 자, 이렇게 하면은 거래를 하는 겁니다. 자, 하나 해볼까? 자, 오케이. 오, 신화, 해왕성. 오, 대박. 자, 감사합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 해왕성 주시나요? 아, 뭐야. 자, 이렇게 해서 거래 불발이 됐죠. 레벨 12. 감사합니다. 자, 레벨 1로 레벨 12짜리. 과연! 아, 취소! <laughs> 이런 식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근데 여기서 뭘 하고 있나 봐요. 궁금한데 뭐 하는 거지? 무료 룰렛 합니다. 비용 아무거나 다 받. 아, 다람이 나와요. 인증 가능. 신화 주면 다람이 확률. 아, 이렇게 줄 서가지고, 아, 약간 그 게임 같은 거 하는 거네. 룰렛 돌리기 해가지고 <laughs> 지금 일종의 그런 게임이죠. 응? 일종의 게임을 지금 하고 있네. 룰렛 돌리면은 어떻게 하는지 좀 구경하고 싶다. 예, 어떻게 하나 봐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나가게 하면 되고요. 아, 그리고 하나 못 알려드린 게 있는데, 여기 거래에서 거래가 이렇게 신청이 자꾸 들어오잖아요. 그게 귀찮다. 그러면 여기 거래 설정에서 이걸 누르시면 이제 프렌드 친구만 초대하는 게 있고, 이거 disabled 사용 안함, 초대를 안 받겠다 뜻이죠. 그래서 거래 받는 게 귀찮다 그러면 저걸 누르시면은 거래가 안 들어옵니다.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너무 줄이 기네요. 무료 룰렛 합니다. 비용 아무거나 다 받아요. 아무튼 룰렛 돌리기 이렇게 유닛을 주면은, 아, 이거 잠깐 사용 안 할게 해야겠다. 이거 거래를 해서 유닛을 주면은 룰렛 돌리기 해가지고 좋은 걸 주나봐요. 근데 룰렛을 어떻게 돌린다는 거야 이거? 자, 그리고 다람이가 인기가 되게 많은데요? 이 다람이 이렇게 인기 많아. 네, 다람이 인기가 진짜 많고요. 아, 여기 오니까 레벨 고수분들이 엄청 많네. 레벨 90이야 이분. 뭐야? 저는 레벨 23인데 90은 어떻게 키운 거야? 네, 굉장하죠. 빨리 저도 레벨업 하러 가야겠어요. 자, 패스 보면은 레벨이 몇 가지 있는 거야? 레벨 50까지 있는데 어떻게 90을 냈지? 저 사람?
뭐야? 아무튼 신기합니다. 아무튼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자, 보면 지금 이게 챕터 1, 2가 있는데 제가 1에서 난이도가 어려움, 악몽 이렇게 있습니다. 일반 어려움, 악몽이 있는데 제가 악몽 안 깬 게 있어서 악몽 깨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거 한 판 하고 또 저는 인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즐겨보자고요. 이게 같이 해야 재밌는데 같이 맞추기가 힘들더라고요. 좀 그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내가 지금 몇 탄 깰 건데 같이 하실 분 뭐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창 뜨는 게 있으면 편리하게 파티를 몇 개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 나중에 이제 시청자분들 버스 태워주는 콘텐츠나 좀 해야겠습니다. 차라리 제가 레벨 많이 올려가지고. 근데 뭐 이 정도면 웬만한 건 아니고, 제가 깬 데까지만 깰 수 있겠죠? 어차피 참여를 못하니까. 자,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화면, 유닛 화면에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없앨 수도 있습니다. 유닛을 없애는 건 한 번 누르면 자동으로 그냥 바로 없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거 누르면 되고요. 자, 이거 누르면 어떤 유닛인지 알 수 있고요. 이렇게 이 유닛, 이 유닛 이렇게 알 수 있고요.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걸로 편하게 하시면 좋습니다. 뿅 뿅 뿅 뿅 뿅 뿅. 뭐야? 저 언제 지나갔어? 이 녀석 뭐냐? 안 돼! 놓쳐선 안 되지. 오케이. 아, 놓칠 뻔했네. 이야, 깜짝 놀랐네. 제 스피디한 애가 엄청 빠르게 지나가고 있고. 아, 여기 좀 세네. 애들이 좀 세가지고 유닛을 놓치고 있습니다. 몬스터들을. 잡아야지, 잡아야지. 에? 이래선 안 되지. 잡아야지. 가자. 나 신화 등급 2개나 있는 꾸깡이라고. 꾸깡, 꾸깡, 꾸깡. 꾸깡의 힘을 보여줘야겠느냐. 이렇게 빨라 얘. 쟤 엄청 빨라. 자, 보여줘. 보여줘. 우리의 무서움을 보여주자. 디디디디디디. 세구나. 자, 이제부터 웨이브, 아니, 이제부터 좀 유닛들이 세가지고 쉽게 보면 안 되겠어요. 그냥 지나가네. 좋아. 아주 좋아.
제가 지금 조합을 이 정도가 저한테 지금 딱 맞는 조합이거든요. 지금 제일 좋아하는 범위 조합에다가 이 속도 감소시키는 능력 있는 이 유닛까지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요. 근데 레벨 25가 이제 금방 되거든요. 그럼 하나를 또 뭘 추가해야 될지, 신화 등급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laughs> 아무튼 지금 너무 쉽게 손쉽게 좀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깨는 게 귀찮아서 귀찮을 뿐이지 일반 어려움 악몽 다 깨고 있어요. 너무 쉽게. 자, 한 번에 다 녹아버리죠. 빠빠빠빠. 데니스. 자, 준보스 나왔죠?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오케이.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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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요. 그냥 슈루루루룽 슈루루루루 녹아 녹아 녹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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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띠리리리링. 오케이 오케이. 그냥 녹죠. 오케이 오케이. 아하. 너무 쉽게 깨져서 뭐 좋기도 하면서 편하기도 하면서 좀 너무 여유롭기도 해요. 자, 업그레이드를 전 안 해도 지금 깨지기 때문에, 자, 처음에는 힘든데 이게 한 신화 등급, 뭐 에픽 등급, 전설 등급 좀 나오면은 그때부터 좀 쉬워지더라고요. 에헤. 에헤. 공격하라! 웨이브는 15까지 있습니다. 15가 되면은 이제 보스를 잡으면 끝이에요. 15에서. 자, 이거를 켜놨기 때문에 되게 편한 거예요. 이걸 만약에 껐다. 그러면 아까 알려드린 거, 이거 웨이브 건너뛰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왜 사라지는 거야? 자, 원래 눌러야 되는데 알아서 사라집니다. 이상하게. <laughs> 왜 그런 거야? 왜 그런 거야? 아무튼 이 보스가 나왔어요. 자, 아무튼 이거를 켜는 게 좋아요. 자, 이 보스 마무리하면서 저 꾸깡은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꾸깡 꾸깡!